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PC방을 운영하는 43살의 남성입니다. 손님이 뜸한 새벽 시간에 이 채널을 많이 듣고 있는데 오늘은 저도 한번 보내고 싶어서 이렇게 글을 쓰고 있습니다. 저희 PC방은 동네 건물 2층에 있는 아주 허름하고 작은 곳입니다. 입구에는 커피나 식혜가 나오는 머신과 종이컵이 쌓여 있고 오징어나 쥐포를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주면 그 냄새가 진동을 하고 가끔씩 몰래 담배 피는 손님들 때문에 냄새가 실내에 가득 밴 그런 곳이지요. 저희 집 말고도 이 동네에는 PC방이 아주 많아서 업체들끼리 경쟁이 세긴 해요. 게다가 요새는 PC방이 아주 첨단화되어 있어서 분식집이나 레스토랑 못지않은 음식과 음료를 파는 곳도 많고요. 하지만 우리 PC방은 26년 전에 저희 막내 삼촌이 하시던 것을 지금은 제가 이어받아서 하는 곳인데 나름으로 옛날 감성 있어서 이런 곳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 찾고 계시죠. 26년 전이라면 제가 한창 이 PC방에서 아르바이트를 하던 때이고 17살 고등학교 1학년 시절이기도 했습니다. 저는 당시에 주말마다 여기 와서 하루 6시간씩 카운터와 화장실, 청소 및 손님들이 들고 나는 자리를 그때그때 치웠습니다. 단골 손님들과는 삼촌 몰래 게임도 같이 하고 내기 게임에서 딴 돈으로 옆에 있던 편의점에 가서 간식도 사와서 먹던 시절이었지요. 그 무렵에 주말마다 우리 PC방에 와서 몇 시간이고 있다가 가는 직장인 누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녀를 사랑하고 있었습니다. 그 누나는 28살 먹었다고 삼촌이 말해줘서 나이를 알게 되었고, 작은 회사 격리라는 것은 이후에 누나가 깜빡 놓고 갔다가 그 다음날 찾으러 왔던 수첩을 보고 알았습니다. 누나는 몹시 우울해 보이는 사람이었죠. 술도 좋아했고요. 그때 우리 PC방에서는 음식을 팔지 않던 때라서 떡볶이며 술 같은 외부 음식을 사들고 와서 먹는 사람도 많았기에 누나 역시도 그랬습니다. 한창 시내로 몰려나가서 떠들썩하게 놀 나이에 중학생, 고등학생, 백수들이나 진을 치고 있는 PC방에서 주말 저녁밥을 그런 것들로 때우며 시간을 죽치고 있었던 거고요. 하지만 즐겨본 분들은 아시겠지만 나름으로 PC방의 밤 분위기는 제법 아늑하기에 누나도 그런 나른함에 취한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누나는 그렇게 놀다가 다음날 새벽이면 부스스한 얼굴로 자신의 자취방으로 걸어서 돌아갔습니다. 누나는 우리 가게에서 걸어서 5분 정도 떨어진 곳에 살고 있었는데 솔직히 말하면 저는 누나가 가게를 나가는 새벽에 삼촌에게 카운터를 잽싸게 맡기고는 몰래 따라 나가서 집도 확인을 했었습니다.
그만큼 혼자서 사랑하고 있었고 그녀가 찾아오는 토요일 저녁 7시 30분을 몹시도 기다렸던 것이었지요. 그저 스트레스 날릴 겸 게임이나 하거나 연인에게 보낼 이메일을 쓰거나 화장 잘하는 법 같은 시덥잖은 검색어를 넣어서 검색을 하거나 하는 것이 그녀가 우리 PC방에서 밤새 하는 일의 전부였습니다. 저는 그녀가 와 있다는 것만으로도 가슴이 떨렸고 이번에는 속이 비치는 블라우스를 입었구나, 오늘은 립스틱 색깔이 좀 화려하군 하며 속으로 그녀의 모든 것을 살피고 있었지요. 누나는 꽤 통통한 몸매를 가졌고 얼굴도 밉상은 아니었습니다. 누나 근처에 앉은 백수나 동네 건달들이 흘끔흘끔 그녀에게 관심을 보이기도 했고 때론 커피나 닭강정 같은 것을 사갖고 와서는 누나 자리에 슬그머니 놓고는 씩 웃고 사라지기도 했습니다. 누나는 그저 예의상 까딱하며 목례만 하고는 그것을 먹지 않고 제게 수고한다며 서비스로 주곤 했지요. 때론 PC방 화장실은 열정을 삭히지 못한 커플들이 개인적인 장소로 사용하기도 했기에 아주 귀찮은 일이 생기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집으로 간 날이면 저는 이상하게 기분이 흥분이 되었습니다. 그리고는 그날 미니스커트에 다리를 꼬고 앉아있던 누나를 떠올리거나 하면서 혼자서 열정을 풀어내고는 했었지요. 때때로 누나가 담배를 피우며 계단 끝에 쪼그려 앉아 핸드폰으로 통화하는 것을 들을 때도 있었습니다. 복도에 있는 화장실에서 밀대를 씻어가지고 오다가 누나가 눈물을 훔쳐내며 누군가와 전화로 다투고 있는 걸 본 적이 있었지요. 상대는 남자였고 수화기 너머로 그의 목소리가 새어나와서 희미하게 대화를 들을 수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남자가 최소한 누나 또래의 젊은 남자는 아니란 것도 알 수가 있었어요. 잘 생각해보니 누나는 최소한 자기보다 20살 이상은 많은 남자와 무슨 일인지 모를 이유로 전화로 다투고 있었습니다. 그건 분명히 개인적인 감정이 실린 말다툼이었으며 누나는 전화 끝에 이렇게 외쳐댔죠. 같이 뜨겁게 사랑하고 놀았으면서 왜 나만 상처받아야 해? 라고요. 그러면서 누나는 전화기 폴더를 탁하고 닫더니 쪼그려 앉은 채로 머리를 무릎에 묻고 소리 죽여 울었습니다. 저는 최대한 발소리를 내지 않으려 애쓰며 PC방 안으로 들어왔고요. 저는 그날 이상하게 마음이 너무 아팠습니다. 그리고 누나는 평소보다 훨씬 일찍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저도 마음이 편하지가 않아서 삼촌에게 숙제가 많아서 집으로 일찍 가보겠다 하고는 곧장 누나의 자취방 근처로 가보았습니다. 그때까지 누나의 방 창문에는 불이 켜져 있었고 누나가 창가에서 어른어른 왔다 갔다 하는 것도 비치고 있었습니다. 잠시 뒤에 화장실에서 샤워 물소리가 났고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자 자려는지 방의 불이 꺼졌습니다.
그때까지 저는 한참을 누나의 창문을 보며 맞은편 건물 계단에 앉아 있었지요. 그 다음 주 주말이 되어도 누나는 PC방에 오지 않았습니다. 저는 걱정이 되어서 누나의 자취방으로 다시 가보았고 그 다음 날인 일요일 저녁에도 가보았습니다. 밤이 늦도록 불은 켜지지 않았고 저는 실망한 채 집으로 돌아와서 제 일상 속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일주일, 이주일 많은 날들이 흘러도 누나는 이후로 PC방에 오지 않았습니다. 저도 흥이 깨져버린 탓에 계속 알바하는 것이 시들해지기 시작했고 어느 틈에 일을 그만두었습니다. 때때로 밤늦게 잠이 오지 않을 때는 혼자서 누나를 떠올리며 혼자서 황홀한 시간을 가져보려 했으나 이상하게 이후로는 이전 같은 느낌이 나지 않았습니다. 그저 누나가 이제는 마음이 안정이 됐을까만 생각났고 다시 누나의 자취방으로 가볼까 하는 생각이 때때로 들었지요. 그리고 학교 생활이 바빠지기 시작하면서 알바를 자연스레 그만두게 되었고 더불어서 서서히 누나를 잊어갔습니다. 그리고 세월이 많이 흘러 삼촌이 나이가 들고 제가 7년 전에 가정을 꾸리다 회사를 그만두었을 때 삼촌이 PC방을 인수받을 생각이 없냐고 물어서 이렇게 일을 이어받게 되었습니다. 26년의 시간이 흘렀지만 PC방은 여전하고 단지 저는 17살 소년에서 43살 아저씨가 되어서 그 옛날에 하던 대로 청소를 하고 손님을 맞고 있지요. 물론 그 누나는 이제 오지 않습니다. 이곳에서 자기가 보냈던 시간들도 다 잊었을 거예요. 그저 저만 기억하는 아련한 소년 시절의 두근거림이었을 뿐이겠죠. 더구나 자신을 그리워하며 제가 얼마쯤은 가슴 아파했던 것조차 전혀 모르고 있었을 것이고 보통의 여자들처럼 그냥 아줌마가 되어 있겠지요. 그리고 저는 여전히 PC방 카운터에 앉아서 그런 오늘도 손님을 맞고 있습니다. 오늘의 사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